우리 욥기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42장 1절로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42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일이 없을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욥기를 이제 1장부터 41장까지 길고 긴 장을 우리가 함께 살폈습니다. 교회에서 욥기를 설교한다는 게 쉽지 않고요. 왜냐하면 고난에 대한 이야기, 또 고난에 대한 그 한 사람의 일생, 그리고 그 얘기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같은 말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가지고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하기도 쉽지 않고 또 반복되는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한 자리에서 듣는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게 인생이죠, 뭐, 그렇죠? 반복되는 일상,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살아낸다는 것. 우리가 이제 그렇게 마지막 장까지 왔습니다. 욥기는 1장, 2장, 그리고 마지막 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한 5번 정도 우리가 42장을 설교할 텐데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또 우리가 인내해 왔기 때문에 남은 한 5번 정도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요. 한 이제 오늘 30번째입니다. 우리가 잘 들어서 그 욥기라고 하는 옷을 한 벌 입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어떤 뭐 시련과 어려움이 와도 이거 다 이해되고 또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그 실력이 우리에게 또 이렇게 생기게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에게 주신 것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형상과 모양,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모양은 주님의 형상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 이것을 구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것. 그리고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매이는 게 아니라 아주 자유롭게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도록 하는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를 생각하고 느끼고 우리가 판단하고 살아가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에 대하여 우리는 동물과 다르잖아, 그렇죠? 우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이 아니라 피조물입니다. 인간입니다. 무엇으로 지음받았느냐? 흙으로 지음받았죠. 우리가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물론 우리가 피조물이고 흙으로 지음받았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자기를 비하하고 이것 때문에 절망하고 그렇게 살라는 뜻이 아니라 흙임을 잊지 않고 인간이 인간임을 잊지 않고, 아, 나는 피조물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흙이다. 피조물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 이걸 우리가 겸손이라 그래요. 사람들이 좀 그렇습니다. 돈이 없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돈을 어마어마하게 갖게 되면 그 사람이, 야, 저 사람 옛날과 다른데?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때가 있습니다. 흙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꼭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돈이 없어도 하나님 의존하고, 돈이 많이 와도 아, 이 돈이 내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내게 중요한 것은 이 물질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의존하게 되고, 이렇게 우리가 겸손할 때 하나님을 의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것은 전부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게 신앙이죠. 그런데 이것을 넘어가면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걸 교만이라 그래요. 교만이 얼마나 위험한가 하면요, 그저 뭐 잘난 척하는 정도, 그 정도가 아닙니다. 교만의 뿌리는 죄입니다. 흙을 벗어나려고 하는 시도. 흙이 피조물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도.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습니다.
나도 뭐 내 힘으로 살 수 있는데, 나도 능력이 있고, 나도 건강이 있고, 나도 이렇게 아름답고, 나도 뭐 돈이라고 하는 세상에서 최고의 힘을 가지고 있고, 이제 뭐 내가 하나님 의존하지 않아도 돼. 돈 없을 때에는 하나님 바라보고, 돈 없을 때에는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의존했지만, 이제 무엇인가 사람이 갖기 시작하게 되면, 아, 내가 이제 내 힘으로 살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나를 세우려고 해요. 흙이 흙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것, 이것은 곧 스스로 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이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위험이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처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축복이면서도 위험한 거예요. 한 아이가 손에 한 1억을 그 아이가 쥐었다고 치죠. 부모가 그 아이에게, 부모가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 이거 네 맘대로 써 라고 1억을 줬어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이면서도 아주 위험합니다. 그렇죠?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음받은 사람이 스스로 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바로 이 생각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면 그의 삶에 교만이 찾아오고 생각이 온전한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감정이 온전한 감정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의지가 온전한 의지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꾸 나도 힘이 있는데, 나도 하나님이 될 수 있는데, 나도 능력이 있는데, 이렇게 자꾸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못마땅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 왜 내 마음대로 못 사는데? 왜 내 뜻대로 못 사는데? 그리고 내게 다가온 고난에 대해서, 아, 내 인생 내가 왜 이렇게 고난스러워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시비를 거는 것이에요. 지음받은 물건을 존귀하게 대하고 질그릇 안에 하나님께서 보배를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람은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대할 때도 있잖아요. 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별 볼 일이 없었는데 이 사람이 어떤 명예를 갖게 됐어요. 그리고 국가에서 어떤 직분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돈도 많이 갖게 됐어요. 그럼 그 사람 앞에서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저 사람 위대하다, 이런 생각을 갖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대단한 인물이 되었다고 해서 우리를 존귀하게 대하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음을 받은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존귀케 대하시고 우리 안에 보배를 주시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그것을 잠시 거두어 가신다고 해서 우리 편에서 반항하고 불만을 표할 일이 아니죠. 하나님 은혜를 주신 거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거를 딱 주셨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이것을 잠시 거두어 가셨어요. 그랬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욕을 하고 하나님께 시비를 걸고 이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 이거 원래 내 게 아니었어요. 우리의 생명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생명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에요. 인간에게는 수명의 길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이만큼 살고 가는 거예요. 사람마다 길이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한 10년 살다 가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한 30년 살다 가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한 50년 살다 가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한 60년 살다 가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70년, 이렇게 길이가 다 달라요. 내가 뭐 운동을 열심히 해서, 내가 뭐 모든 걸 막 조심조심해서, 내가 음식을 막 좋은 것만 먹어서, 이래서 우리가 뭐 100살, 120, 뭐 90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수명의 길이가 있습니다. 인생의 길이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 인생을 살다 50년 살다 갔어요. 왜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오래 살지 못하느냐? 왜 내게 한 30년 뺏어가느냐? 반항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걸 잊었다는 거예요. 내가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고 마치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욥이 그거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흙이 흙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회개라 그래요. 나는 이제 하나님만을 의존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구나. 이거 알아먹은 것입니다. 욥기서 42장 1절에서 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말을 하였나이다. 아멘. 이 부분을 제가 쉽게 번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욥이 하나님께 대답하였습니다. 하나님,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신 일은 무엇이든지 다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부질없는 말로 하나님의 뜻을 가린 자는 바로 저였습니다. 이 머리로는 헤아릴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을 영문도 모르면서 지껄였습니다. 이게 거의 원문에 가까운 번역입니다. 욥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인간이 인간의 자리에서 인간의 자리만큼 인간만큼 생각할 범위를 하나님 내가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잘났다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도 말하고 저렇게도 말하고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도 말하고 저렇게도 말하고 왜 내게 이 고난이 왔는지 내가 여러 가지 많은 유식한 말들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 제가 인간이 생각할 범위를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들으면은요, 내가 인간의 생각을 넘어가면 안 되는구나, 냉정해져라, 차가워져라, 이런 말이 아니라 인간이라고 하는 위치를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42장 5절 우리 함께 읽죠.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아멘. 신앙의 도약이죠. 이제는 내가 주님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지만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이제 제가 주님을 눈으로 뵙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자신이 누구인지 안 이 욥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 42장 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바로 이겁니다. 처음 자리로 돌아온 거예요. 모든 게 그분의 은혜였어요. 내가 내 것이라고 살았던 모든 것들이 다 그게 죄였습니다. 그래서 욥은 인간이 해야 되는 일은 딱 하나다라고 하는 걸 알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겸손히 우리의 남은 생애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추운 겨울이 우리에게 닥치나 외로우나 즐거우나 슬프나 이런 모든 상황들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영원토록 이제 주님 뵙는 그날까지 겸손하게 내게 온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